수입 국산 전차종 리스 장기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및 장기렌트 견적을 전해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S클래스에서 유일한 디젤 차량인데요. 가솔린보다 저렴한 가격대로 S의 참맛을 느껴볼 수 있는 S350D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연비까지 최강이다 보니 많은 분들께서 찾고 있는데요. 특히 장거리를 자주 다니시거나 키로수를 많이 뛰신다면 이 차종을 강력히 추천해드립니다. 이 정도 급의 플래그십 대형 세단은 경유 차량이라 해도 일단 엔진 자체가 조용하고 방음 처리가 완벽해서 기존에 알고 있는 차량들과 차원이 틀립니다. S클래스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대형 세단이며 가격도 꽤 비싼 편이지만 전체적으로 powertrain 성능은 스포츠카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편안하고 승차감에 초점을 맞춘 고급 차량이기 때문에 세팅 자체가 부드럽고 승차감에 모든 것을 걸어놓은 듯한 느낌이죠. 더욱이 현재 벤츠 S350D 모델의 경우에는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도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이 구매 적기 시기입니다. 수입차는 시기를 얼마나 잘 맞추냐에 따라서 가격대가 천차만별인데요. 그럼 빠르게 벤츠 S350D 리스 가격 살펴볼까요? 현재 4월달 S350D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1200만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183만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D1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 락 박팀장이었습니다.